상위 500위는 그대로 상위 500위지 않겠습니까? 애초에 챔피언 500명 안 될걸? 시즌 끝날 때까지? 챔피언 내가 볼 때 지금 내가 들은 거는 딜러는 한 명인가? 한 명인가 밖에 못 들었거든? 찍기 힘들어요. 왜냐면 왜 그러냐면 티어는 그만데 이게 MMR이 똑같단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사실상 천상계 경쟁전을 하면서 연승을 존나 해가지고 챔피언을 찍는다? 그건 진짜 아무리 잘해도 그건 힘들어. 아, 통달해야 돼. 다인큐 하는 거 아닌 이상. 다인큐 하는 거 아닌 이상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마스터? 마스터도 무조건이지. 왜냐면 금화 5, 금화 4도 몇 명 없잖아 지금. 와, 터지는 거 보소. 쏘리. 잘 잡았다. 제가 다음 턴 더 잘할게요. 쏘리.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팀 4명, 루시 없고. 롤 챌린저 중에서도 좀 상위 챌린저 느낌. 지금 현재까지는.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 네, 현재까지는 그래 보여요. 아씨. 도끼 빠졌거든? 퀸 체력 관리 안 되고. 벽으로 시간 번다. 겐지 위에서 오는 거 조심. 도끼 빠짐. 퀸 잡았거든? 천천히 해볼래? 타이어 차요. 굳이 뭐 지금 빠르게 안 해도 되긴 해. 아, 잠깐만. 내가 간다. 아, 이거 잘 잡았는데? 어? 모이라 살아있고. 더 살아있어 모이라니 그쪽에. 나이스. 해봐. 타이어 굴려줄게. 타이어 가는 중, 타이어 가는 중. 둔피님 타이어 가고 있어. 나 믿고 해. 씨발 타이어. 씨발 타이어. 개쓰레기 공격기 씨발.
타이어가 녹슬었어요. 어디 씨발 촌동네 고물상에서 파는 타이어야 이거. 어? 시장통에서 파는 그런 거 있잖아. 다 씨발 녹슬어가지고 그냥. 아, 고물상에 보내야 돼 이거. 어? 신상 하나 뽑아주세요. 나이스! 힘이 나는데? 빨려나 벽 풀어 이제나! 아, 근데 방금 진짜 타이어 낭비 타이어 모험 영상 하나 더 만들어야겠는데? 어? 이거 진짜 하루 동안 경쟁전 돌리면 저런 장면들이 진짜 쏟아져요, 쏟아져. 어? 쏟아진다니까 진짜. 미쳐가지고. 나이스. 아, 나야 뭐, 어? 고통 받더라도 게임만 이기면 행복한 사람이니까 뭐, 나야 뭐 게임만 이기면 된다 치지만, 이 다른 정크랫 유저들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게임도 못 이기고 타이어는 저렇게 해주고. 나는 뭐 게임이라도 이긴다 쳐도 뭐. 퀸덧? 퀸개피? 나한테 왜 이러세요 아줌마. 아우 씨발. 개년아! 아우 씨발년들밖에 없네 이거. 터치 봐야 돼. 나 가면 타이어 되는데. 아, nice nice nice. 우리 모이라 물린다. 우리 모이라 shift 빠지고 우리 모이라 봐줘야 돼. 트레가 포커싱 하는 거 조심. 나이스. 야야야, 브리핑이라도 존나 해. 어? 제발 나 가는 중. 이거 이기면 다음부터 타이어 가능. 타이어 써야 되나 지금? 어, 덫인데? 안 써도 되는데? 개씨발 타이어! 저거 기만! 짜! 저! 오버워치 블리자드 이걸 원한 거야? 긴박함을 원한 거야? 그거라면 성공했다. 존나 긴박하다 지금 게임.
형님 이번엔 타이어 무조건 성공해야 해요.
예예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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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근데 예, 해볼게요 제가. 예, 아우 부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어깨가 무거워요 지금.
믿어요 우리.
루슈든 퀸이든 하나만 잡아줘.
아유, 노력하겠습니다. 예.
하나.
아, 무렴.
이는 안 돼.
자, 해보겠습니다. 예, 아우.
그 뭐냐, 타이어 때 주세요.
왼쪽 간다 왼쪽 간다 왼쪽 왼쪽
그냥
어우, 부담스러워
왼쪽 왼쪽 왼쪽.
확인 확인 확인.
씨발.
지금이니?
예, 해볼게요. 아우 씨. 부담스럽네. 화이팅! 아이고.
그 루시오다.
에 정크한테 트레 간다.
자, 씨발, 태가 잘렸어요.
나이스.
돼요?
체에서 놀콜 체에서 놀콜.
아, 했잖아 우리 팀아.
아, 나 이거는 못 땡겼어. 아.
했는데 이러면 안 되지 나한테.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어? 비벼 이 씨발.
홀딩 홀딩.
아우.
우리 모이라 왔어?
할만해 할만해. 트레 역행 빠졌어. 할만해.
에 루슈 루슈. 모이라 루슈 모이라 루슈 모이라.
에에에. 뭐라 뭐라카 안 돼?
야야 제발. 와. 아유 궁 들고 죽는 게. 하.
점수 0대 1.
이게 태아이로 탱크 잘랐는데 이러면 좀 속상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임무에 실험 시간을
상대 잘하긴 했어. 자, 우리 이제 상대 파악했고 가보자.
당신의 새로운 곡을 들어봤어요? 아니요. 들을 때 내 눈 뒤로 소리가 움직이는 느낌이 신기해서요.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플러시야 이거.
존나 딜 때려 맞긴 했어 지금. 정신 못 차려 얘네. 턱에 펀치 개 맞았어 얘네. 턱에 턱주가리 펀치 계속 들어가고 있어.
킴필 킴필 킴필.
턱주가리에 펀치 제대로 꽂혔는데 지금?
어 우리 궁.
회복했다 씨발. 아, 몰아붙였어야 됐는데 이거. 나이스. 잽잽이 넣고 있어. 잽잽이 나이스. 잽잽이 쑥쑥 쑥쑥쑥 쑥 쑥 쑥 쑥 쑥 쑥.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잡아! 잡아야 돼. 이런 좆같은 어디 갔어? 아우 씨발. 공 찼어요. 딜 개 쳐박았어 진짜.
이거 왜 융화쓰고 먼저 가자. 앞에 지금 융화쓰고 정리할래?
트레 노릴걸 트레 노릴걸. 해도 돼 해도 돼.
앞에 갈 준비? 모이라 루시 모이라 루시. 아 메이 루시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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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메이 메이
앞에 앞에 더가 앞에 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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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가.
가가가가가가 가가가.
에 모이라 탱탱탱탱탱.
까꿍. 아씨. 어?
이런 씨발탱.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우 씨발. 쩌! 야 루시오도 one인데. 루시오 one이에요 겐지. 비벼!
홀딩 홀딩.
아우 씨 해봐.
아.
괜찮아. 뭐라 자꾸 여기로 가냐 얘네는. 거점 밟아줘. 나 저거 뭐 잡으러 갈게. 좋아.
아, 씨발. 아, 잠깐만, 밑에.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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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포인트 캠, 포인트 캠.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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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걸어봐, 걸어봐.
포인트래. 이 씨발 왜 나야?
어어.
나 가만히 있었다.
야, 얘들아.
아, 꺼져!
나 가만히 있었어. 난 억울해. 나 가만히 있었어.
그래? 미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미안.
가만히 있었을걸?
아, 가만히 있는 거 맞어.
아, <laughs> 아, 빠르잖아.
가만히 있는 거 맞아. 맞는 거 같아.
우리 가자.
트래필.
벌써 왔어요.
2층에 메이루슈, 2층에 메이루슈. 쟤네 놀 거, 쟤네 놀 거, 나이스.
왔어, 왔어, 왔어.
야, 왼쪽 2층에.
어? 존나 맞돌이긴 한데 이거. 나이스 비트 뺐다.
1층 많아, 1층 많아. 야, 쟤네 벽 실패했다. 탈게. 겐지님 포인트, 힐구슬.
아, 딜구슬 씨발.
메이한테 물린다, 우리 모이라.
오지마! 오지마 씨발!
메인 조심, 메인 조심, 메인 조심.
얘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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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 빠짐.
어, 딜구슬.
메이온 메이온 메이온.
아, 씨발.
아, 씨발, 이게 차월었네. 살려, 살려, 살려줘. 아, 오케이. 뭐네?
아, 씨.
아비.
아무튼 용화로 가, 그냥.
아무튼 중화로 먼저 가자.
아! 아, 씨발. 아! 집에 보내주세요.
캔 앞에 있다.
어, 퀸 지랄하는 거 아니야, 저거?
좀 지랄하긴 해.
벽 치고 갈 것 같긴 한데.
겐지가 깝죽깝죽 대면서 올 것 같은데. 그지? 너 올 거지?
중화로 간다?
눈 마주쳤잖아, 나랑.
왼쪽에 많다. 겐지 궁 있나?
겐지 개피.
겐지 필.
훌륭하야 이거.
나 타이어 차, 나 타이어 차.
트래필.
도끼녀 볼래, 도끼녀? 가봐, 푸시해봐.
형, 저, 둔피 케어 안 된다?
이 씨발.
어이씨.
나이스, 용디야.
가자, 가자, 가자. 칼잡이, 칼잡이.
2층 겐지, 2층 겐지.
나이스.
형,
어. 아, 씨발. 아, 내 구슬.
오른쪽 일러들.
포인트 루시오.
싱싱카 잡아. 오케이, 이거 봅시다. 좋아요.
그만해.
아, 씨발, 뭐 한 판 하는데 뭐 지랄 빨각을 해야 되노. 아, 씨. 블리자드님도 이거 노린 거예요? <laughs> 재밌긴 하네. <laughs> 재밌는 거 맞지, 근데? 어. 농담님 어서오세요. 나 지금 재밌게 하고 있는 거 맞지, 게임을? 뭔가 웃고 있긴 한데, 지금. <laughs> 어. 웃음이 나오긴 해, 지금. 이게 똥캐가 되니까, 씨발, 게임이 긴장감이 존나 더 생기네. 어. 타이어 굴릴 때 좆대, 그냥. 어? 아, 성공해야 돼. 이게 좆대, 그냥.
하잇. 자, 모이라.
힐러시?
예. 진부해요, 상대 똑같아, 그냥.
살까지? 애들 거점 쪽이다.
크게 돌던지, 크게 돌아서 뒷방 치던지, 이거.
이렇게 한 2층에 있다가 겐지님 거의 힐 안 된다?
뭐 좀 때리고 있긴 해, 지금.
이거 거점 쪽 지르긴 해야 돼 이거.
질러봐, 질러봐.
모이라 노시, 모이라 노시, 모이라 노시.
겐지 나본다. 겐지 진영 이탈임, 겐지 진영 이탈임.
아니, 씨발.
아우, 겐지 뭐 스토커냐, 씨발? 범죄야, 이거, 이 양반아, 스토커는. 아우, 씨. 존나 쫓아오. <clears throat>
나 융화 곧 돌아. 못 빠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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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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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거 더!
어?
아우, 씨발. 씨발년아! 왜 이 개새끼야!
씨. 야 겐지 덧.
문 열어! 문 열어, 씨발! 개놈의 새끼. 문 열어, 이 새끼야! Nice,
아니 할만해 할만해
<laughs>
nice, nice.
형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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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형들 할만해.
안 할만할 것 같은데?
할만해, 할만해.
바로 가도 되긴 하는데.
해요, 해요. 바로 해봐, 바로 해봐. 겐지만 좀 견제 좀 해주면 안 돼?
이렇게 안 돼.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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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하.
한 명 살아봐, 비빌 사람. 아. 내가 터치할게, 솜브라 들고. 솜브라 들고 내가 터치할게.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이거 할 준비 해봐. 우리 용검도 있다. 내가 터치 가능해. 포기하지 마. 무조건 터치 가능, 무조건 터치 가능. 까꿍. 아우, 씨발, 빤스런. 아! 아!
터치했는데, 우리.
했어, 나는. 용검 보여줘! 무사 이방지! 조선제일검! 어? 이방지야, 너는!
아, 진짜 이거 했잖아.
왜?
날 막아보겠다고?
아.
아, 까비. GG. 컹스. 3검 했어야지, 임마. 어? 하나만 썰면 어떡해. <laughs> 이러면 0% 된 거 아니야? 나 다시? 9%네? 하, 탈출하기 힘들다. 블리자드 이걸 노린 거냐고.